오늘도 카메라 상태가 별로 안 좋은 것 같은데 지 마음대로 옵니다.
작년에도 이렇게 대공원 갖고 왔는데 재밌더라고요.
오늘도 이상한 모습으로 나올 것 같아.
댓글 많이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테니스처럼 테니스를 승리해 감사합니다. 너무 도와주세요. 그래서 그렇습니다.
자, 들어오시면서 좋아요 먼저 꼭 눌러주십시오. 시간이 벌써 많이 지났습니다. 5시 58분이고요. 경기 시작까지는 32분 정도가 남아있습니다. 본격적인 이야기는 연결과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너무한 게 아닙니다.
아, 날씨는 오늘 굉장히 무덥습니다. 텁지근한 날씨를 보여주고 있고요. 삼성 라이온즈의 올 시즌 71번째 경기, 두산 베어스와는 시즌 7번째, 8번째군요. 오늘 8번째 맞대결 여러분과 함께하겠습니다. 삼성상원이님, 손호철님, 네, 윤성훈님, 조목년님 오셨어요. 들어오시면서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요. 처음 오신 분들은 TBC 뉴스 채널입니다. TBC 뉴스 채널 구독 신청, 좋아요, 알림 설정도 잊지 말고 꼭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황혜경님, 아들 둘 어묵님, 클로이찌님도 오셨고요. 삼성상원이님 감사합니다.
부모님도 가고 싶어하는데
네, 진짜 날씨가 더워요. 본방사수 감사해요, 클로이님.
괜찮으시다면 저도 한 번씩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날씨가 진짜 허덥지근하네요.
네.
예.
자, 카메라 넘겨보겠습니다. 이게 오늘도 카메라가 이상하게 나올 것 같아. 여기는 이렇게 넓은데 저기는 아마 이렇게 나올걸요. 안녕하십니까, 김대진입니다.
안녕하세요. 김영국입니다.
척 눌러주시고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연결할 시간이 다 돼가서. 네, 네, 잘 들립니다. 수고하십시오.
아, 저 빼쪽에 나오네.
오늘도 넙대대하게 나오고, 그러니까 이거 압축돼서 여기 이렇게 나옵니다.
저기 훨씬 낫네, 그림이.
안택TV님 감사합니다. 루이비똥님, 명품님 잘 오셨습니다. <clears throat> 마마마마. <clears throat> 본격적인 이야기는 연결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삼성은 어제 열흘 휴식 이후에 복귀한 원태인이 7이닝 무실점 호투를 펼쳤고요. 팀 타선의 집중력 있는 폭발적인 타격으로 22안타, 3개 홈런, 12득점하면서 콜 어빈을 무너뜨리면서 2연패를 끊었습니다. TBC 스포츠 2025 신한 솔뱅크 KBO 리그 삼성라이온즈와 두산 베어스의 팀 간 8번째 대결 대구 삼성라이온즈 파크에서 중계방송해드리겠습니다. 저는 김대진이고요. 오늘도 김용국 해설위원과 함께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자, 어제는 제대로 터진 삼성의 방망이였습니다.
그렇습니다. 전날 일요일 경기가 너무 아쉽게 졌는데 어제 정말, 정말 화력이 그냥 정말 돋보였습니다. 예. 22안타를 쳤죠.
네.
예. 상당히 많은 안타를 쳐가지고 어제 시원한 주말 경기를 졌기 때문에 우리 팬분들이 아주 힘들어했었는데 어제 같은 경우 완전히 해소가 된 줄로 알고 있습니다. 예.
네, 어제 시원한 경기를 펼쳤던 삼성 라이온즈입니다. 원래 콜 어빈 선수에게 삼성이 지난 경기 한번 내준 적이 있었기 때문에 좀 어려운 경기가 되지 않을까 그런 걱정도 했었는데 어제 콜 어빈을 확실하게 무너뜨렸죠.
그렇죠.
3이닝을 채우지 못하면서 내려갔습니다. 2와 3분의 2이닝 동안 총 22명의 타자를 상대하면서 96개의 공을 던졌고요. 13피안타, 피홈런 2개, 그리고 8실점으로 무너졌던 콜 어빈이었습니다. 어제 콜 어빈 공략이 통했던 것, 어떤 이유 때문이라고 보세요?
그래서 일단은 뭐 디아즈 선수가 일단 결승타를 때리지 않았습니까?
네.
그 전에 2번 타자 김성현 선수, 구자욱 선수가 차례대로 2루타 안타를 치면서 디아즈 선수의 그 안타가 만약에 없었더라면 또 몰랐습니다. 그러나 디아즈 선수가 결승타를 때려줌으로써 초반 기회를 완전히 그 분위기를 가져오는 그런 경기가 됐기 때문에 쉽게 아마 잡을 수 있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
예. 그렇습니다. 어제 경기 콜 어빈과 원태인의 대결에서 삼성 라이온즈가 기분 좋은 승리를 챙겼고 3연전 첫 경기를 잡으면서 2연패 탈출, 이제 위닝 시리즈에 도전하게 되는 삼성입니다. 원태인 선수도 열흘 휴식 이후에 좋은 모습으로 돌아왔는데 어제 7이닝을 던졌고요. 7이닝 동안 피안타 단 4개, 무사사구 경기에 실점도 없었는데 투구수는 7회까지 76개밖에 되지 않았지만 무리시키진 않았습니다.
그렇습니다. 한 해에 11개 정도 던지면서 정말 멋진 피칭을 했습니다. 아주 가볍게 그렇게 강속구도 아니고 코너아웃 코너아웃 하면서 타자의 타이밍을 뺏는 그런 투구가 되면서 아주 정말 쉽게 두산 선수들 잡아냈습니다.
네.
예.
네, 어제 아주 좋은 컨디션이었는데 휴식 이후에 좋은 모습으로 돌아와서 다행이고요. 또 올스타 브레이크 전까지 열심히 달려주길 바라겠습니다. 뭐 이런 의미로 본다면 어제 아리엘 후라도 선수에게 휴식을 주고 이번 한 주 외국인 투수 없이 이제 경기를 풀어가야 되는 부분은 분명히 아쉽지만 후라도 선수도 훨씬 더 좋은 모습으로 복귀를 해주겠죠.
그렇죠. 일단은 뭐 원태인 선수가 잠깐 퓨처스 갔다가 몸을 좀 만들고 편안하게 왔다고 봐야 되겠죠. 정말 어제 던지는 거 분명히 보셨잖아요.
네.
분명히 힘이 있습니다. 후라도 선수도 잘 기다렸다가 잘 준비해가지고 올라와줬으면 좋겠습니다.
예.
예.
자, 어제는 뭐 워낙 시원한 경기가 되면서 편안하게 경기를 지켜보셨습니다. 어제 22안타에 3개 홈런, 그리고 삼성 라이온즈가 무려 12점이나 뽑아냈는데 어제는 말 그대로 클린업 트리오들이 제대로 먹어준, 맛있게 먹어준 경기가 됐죠. 3번 타자였던 구자욱 선수가 어제 경기 무려 4개 안타를 뽑아냈습니다.
네.
구자욱 선수는 어제 4개 안타에 3타점, 그리고 르윈 디아즈 선수는 3개 안타에 홈런 하나 포함해서 3타점, 강민호 선수도 3개 안타에 홈런 하나 포함해서 3타점, 3번, 4번, 5번이 합쳐서 어제 9타점.
네. 네. 그렇죠.
대단한 경기였죠.
어제야말로 클린업 트리오의 활약을 확실하게 보여줬습니다. 그 외에도 어제 이 클린업 트리오 3명과 더불어 7명의 타자가 멀티히트를 만들어냈습니다.
네. 야, 놀랍습니다.
어마어마하게 쳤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이 잘한 선수들의 이야기는 쭉 이어갈 텐데 그 이야기 하시다 보니까 또 생각나는 선수가 있습니다. 바로 김영웅 선수인데 어제 유일하게 안타를 치지 못했던 선수가 김영웅이었습니다.
그렇죠. 예.
세 타석에서 모두 삼진으로 물러나고 말았는데 가장 마음 아팠고 답답했던 선수도 김영웅 본인이라고 봅니다. 어제 중계 중에도 저희도 이제 아쉬운 마음을 담아서 김영웅 선수의 어떤 타격의 아쉬움을 이야기해드렸는데 김용국 해설위원이 보시기에 이 부분을 좀 개선할 수 있는 방법은 없을지요?
연습 때는 분명히 됩니다. 연습 때는 분명히 발사 위치에서 히팅 포인트까지 바로 가는 것 같은데요. 게임 탁 되면은 자기도 모르게 지금 돌아 나오는데 이거는 좀 고치기 힘들지 않겠나 싶은데, 만약에 그게 잘 안 된다면은 이 타격 폼을 벌써 바꿔야죠.
네.
폼을 미리 좀 내려놓고 있든지.
네.
그래가 여기서 바로 히팅 포인트까지 그냥 바로 가야 되는데 지금 여기에서는 바로 못 나오니까 돌아서 나올 수밖에 없으니까 지금은 또 시간이 그렇게 안 되고요.
네.
결국은 게임에서 찾아내야 됩니다. 연습 때는 없어요.
예.
연습 때는 뭐 다 되니까 결국 이 마운드 투수를 상대로 바타봉스에서 본인이 해결해야 됩니다. 예, 어쩔 수 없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김영웅 선수가 오늘도 선발 라인업에는 이름을 올리고 있는데 가장 좀 어제 아쉬웠던 선수가 김영웅 선수 스스로일 거잖아요.
그렇죠. 예.
답답하기도 했고 오늘은 좀 분위기를 바꿔주면서 좋은 경기를 펼쳐줬으면 하는 그런 바람입니다. 잘해준 선수들 이야기하다가 이제 어제 아쉬웠던 김영웅 이야기를 해드렸는데 박승규 선수도 어제 좋은 역할을 해주면서 2타점 경기를 했습니다.
아, 그렇죠.
박승규 선수는 어제 무려 1384일 만에 홈런을 기록했습니다. 2021년 9월 2일 광주 기아전 이후에 굉장히 오랜만에 나온 본인의 홈런인데 물론 상무도 갔다 왔기 때문에 경기에 뛸 수도 없었겠지만 진짜 오랜만에 본 손맛. 최근 경기 박승규 선수도 상당히 좋았단 말이죠. 올 시즌 18경기 많은 경기는 아니지만 3할 9푼 6리 타율에 홈런 하나 4타점. 꾸준히 좋은 활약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앞으로 기회를 계속해서 준다면 박승규 선수도 더 좋은 모습을 보일 것 같은데 어떻게 보십니까?
제가 봤을 때는 타격 자세가 아주 공격적이고 공도 조금 잘 보는 것 같고요. 일단 타이밍이 아주 괜찮으니까 현재까지는 정말 괜찮습니다.
네.
그냥 이대로 정말 힘 떨어지고 잘 안 될 때까지 계속 출전했으면 좋겠습니다. 그 정도로 지금 감이 괜찮습니다.
네.
예.
그렇습니다. 어제 팀 12점 가운데 중심 타선이 각각 3타점씩을 만들어냈고 박승규 선수가 어제 2타점을 올렸고 또 한 개 타점을 만든 선수가 김성윤인데 김성윤 선수가 부상 복귀 후 딱 두 경기 만에 7타수 4안타입니다.
네.
4안타 가운데 3개가 2루타, 2타점 3득점 경기.
그렇죠.
타격 1위다운 활약을 보여주고 있는 김성윤 선수인데 정말 잘 치더라고요.
<laughs> 아하하, 그렇습니다. 진짜 정말 뭐 바깥쪽은 바깥쪽대로 몸쪽은 몸쪽대로 지금 다 때리는 거 보니까 확실히 현재까지 타격 1위입니다.
네. 네.
타격이 너무 좋고 계속 선전할 수 있도록 응원을 해야 되겠습니다.
네, 시즌 3할 6푼 6리, 현재 타격 1위 김성윤 선수 오늘도 불붙은 방망이를 계속해서 보여줬으면 하는 그런 바람입니다. 이렇게 어제 삼성 라이온즈는 무려 22개의 안타와 함께 12점을 뽑아내는 가공할 만한 그런 공격력을 보여준 반면 두산은 현재 리그팀 9위인데 전체적으로 팀 타선, 타격의 밸런스가 많이 무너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거든요. 6월 이후에 두산의 팀 타율이 2할 3푼 8리로 리그 9위, 팀 OPS는 0.618로 리그 10위입니다. 그리고 6월 이후 경기에서 5득점 이상 기록했던 경기는 단 한 경기밖에 없을 정도로 공격이 떨어져 있습니다. 오늘도 두산 타선들을 좀 묶어낸다면 편안한 경기가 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예상을 해봅니다.
그렇죠. 현재 말씀하셨다시피 두산 타선은 지금 침체입니다.
네.
침체고 누가 하나 딱 선봉장이 돼가지고 활기 있게 해야 되는데 그런 모습은 지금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1회, 2회 안에 선발 투수 최민석 선수를 어떻게 공략하느냐에 따라서 일찍 또 승부 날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네. 네, 오늘 삼성 라이온즈는 이승현 선수를 선발로 올리고요.
예.
그리고 두산은 최민석 선수가 등판하게 됩니다. 이승현 선수가 이제 12경기에서 3승 6패 4.83의 평균 자책점을 기록하고 있는데 최근 2연승으로 분위기가 좋았죠.
그렇죠.
6월 5일 SSG전 5이닝 무실점, 6월 12일 기아전 5이닝 1실점, 이렇게 두 경기를 모두 쓸어 담으면서 분위기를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올 시즌 약간 어렵게 시작했다가 살아나고 있는, 그리고 오늘 경기 욕심을 더 낸다면 한 6회까지도 던져줄 수 있는 피칭이 됐으면 좋겠어요.
그렇죠. 네, 모처럼의 퀄리티 스타트 피칭을 한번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예.
자, 두산은 이야기하신 신인 최민석 선수가 선발로 출격합니다. 서울고등학교 출신이고요. 이 선수 올 시즌 두산의 2라운드 전체 16번으로 지명을 받은 선수입니다.
예.
188cm 84kg 우완인데요. 시즌 4경기 1승 1패 3.45의 평균 자책점을 기록했습니다. 최근 경기 6월 11일 한화전은 구원 등판했고 앞선 3경기 선발 등판, 오늘이 선발로 네 번째 등판하는 최민석 선수인데 이미 선발로 올라와서 승리도 한번 맛봤던 선수입니다.
네. 그렇죠.
투심 비율이 66.5%로 가장 많았고요. 슬라이더가 27.1%, 포크볼이 6.3%, 거의 투심 위주로 승부를 하는 선수입니다. 투심의 평균 구속은 145km 정도인데, 자, 고졸 루키 최민석과 대결입니다. 어떻게 좀 공략을 해야 될까요?
결국은 지금 포심이 아니고 투심으로 승부를 하는 선수인데요.
네.
이 투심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그 공에 따라서 타격이 활발하게 될 것이고, 아니면은 이 공을 공략을 못한다면은 어쩔 수 없이 또 삼성이 어려운 공격을 해야 됩니다. 결국은 1회, 2회 김시환 선수가 오늘도 좀 흔들어주는 그런 경기가 돼야 되겠고, 3, 4, 5번 오늘도 한번 더 믿어보는 그런 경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예.
그렇습니다. 자, 오늘 좌완 이승현과 최민석의 선발 맞대결 2연승에 도전하고 있는 삼성 라이온즈입니다. 어제 같은 공격이 오늘도 살아나줘야 될 텐데요. 삼성의 선발 라인업과 함께 김용국 해설위원의 선택한 키 플레이어도 만나보겠습니다.
1번 타자 지명타자 김지찬, 2번 타자 중견수 김성윤, 3번 타자 좌익수 구자욱, 4번 타자 1루수 르윈 디아즈, 5번 타자 포수 강민호, 6번 타자 2루수 류지혁, 7번 타자 우익수 박승규, 8번 타자 3루수 김영웅, 9번 타자 유격수 이재현 순으로 이어지겠습니다. 오늘도 3번, 4번, 5번은 그대로 중심을 잘 잡아주고 있는데 키 플레이어는 오늘 누구로 꼽으셨습니까?
네. 1번 타자 오늘도 김지찬입니다. 오늘도, 예, 결국은 김지찬 선수가 어제는 뭐 살짝 맛만 보여줬죠.
아, 김지찬 선수.
오늘은 좀 활발하게 한 3번 이상 진루를 해가지고 좀 많이 흔들어주는 그런 경기가 돼야 되겠고, 오늘 잘해줘야 될 선수는 박승규 선수입니다.
예. 네. 박승규 선수.
잘했으면 좋겠고, 잘했으면 좋겠고, 잘해야 됩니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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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어제는 9번이었고요. 오늘은 7번으로 올라왔습니다. 7번 타자 박승규 선수, 어제 같은 좋은 장타까지 또 한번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이승현과 최민석의 선발 맞대결, 이제 경기 시작까지는 20분 정도가 남아있는데요. 음악 들으시고 저희는 경기 시작과 함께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여기는 대구 삼성 라이온즈 파크입니다. 자, 이렇게 연결을 마무리를 했습니다. 다 이야기해드린 것처럼 좌완 이승현 선수의 시즌 4승 도전 경기, 최근 2연승이기 때문에 분위기를 계속해서 좀 이어갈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을 해보는데 어떻게 보십니까?
그렇죠. 최근에 두 경기를 좀 많은 괜히 있는 건 아니지만은 자신의 볼을 던지면서 2연승을 차지할 거예요.
네.
오늘 일단 4승 도전을 하게 되는데 제가 봤을 때는 오늘도 괜찮은 투구가 나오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예, 제발 그렇게 해줘야 되고요. 3연승, 본인도 3연승 한번 해야 되고 오늘 승리를 해가지고 내일 경기까지 잡을 수 있는 그런 발판을 마련해야 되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현진님께서 이제 그 새로운 외국인이 언제 등판하느냐 이런 질문을 해주셨는데 아직 공식적으로 이 선수다라고 발표가 나지는 않았습니다. 물론 이제 저희가 이야기했던 그 선수겠죠. 근데 공식적으로 발표가 나야 되겠고, 인터뷰 내용에 따르면 빠르면 다음 주 정도에는 마운드에 올라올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또 조만간 좋은 선수 소식이 들리길 바라겠습니다. 제가 한번 다시 확인해 볼까요? 앞서까지도 공식 딱 영입 이런 소식이 나오진 않았거든요. 지금 따끈따끈한 소식을 한번 보겠습니다. 아직도 메디컬 테스트를 받는 중이다. 빠르면 26일 한화전 등판한다 라는 이야기인데 선수 이름을 공식적으로 안 밝히는 것 같은데 뭐 맞겠죠, 이 선수가. 가라비토 선수가 맞을 것 같습니다. 예. 공식 발표가 나온 이후, 그리고 빠르면 다음 주라고 하니까 조금만 더 기다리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수호님도 오셨고, 피자와썸님, 레알 손홍민님, 예, 애틀란타님, 오늘도 애틀란타님 오셨네요. 또 잠시 후에 보이는 라디오도 오실 거죠? 예, 보이는 라디오에서 여러분과 함께 이야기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서둘러서 진행했는데 잠시 저희도 한 10분 숨고르기 하고요. 보이는 라디오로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처음 오신 분들 계신다면 TBC 뉴스 채널 구독 신청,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말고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 잠시 후에 인사드립니다. 지금까지 김대진이었고요.
예, 김영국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필승!